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인데 내가 가진 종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고 시총 순으로 저번 최근 기준으로 정리를 해놨는데, 최근에 디엔씨 미디어가 시총이 많이 증가하는 바람에 순서를 다시 정한다라면 더블유게임즈 일 등이고, 자, 이렇게 하면은 시총이 이렇게 더블유게임즈 구천억, 오천억, 삼천억, 아, 요거 순서 바뀌었네. 월덱스와 디엔씨가 바뀌었다, 맞지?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어, 잘못 눌렸다. 순서대로, 시총 순서대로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은 디엔씨 미디어가 이 정도에 있다가 올라갔고, 나머지는 별 변동이 없는 구천억짜리, 오천억짜리, 삼천사백억짜리, 삼천삼백억짜리, 이천육백억짜리, 이천육백, 천사백억, 천이백억, 팔백억. 지니언스의 어, 거래량, 이 중에 거래량이 제일 많은 게 디엔씨 미디어가 최근에 많이 올랐고, 큐브엔터 사십만 주, 인탑스 삼십만 주 정도 되고, 나머지는 십만 주대도 있고, 맞지? 고려신용정보, 디와이파워, 나머지는 만 단위대. 요렇게 이거 투자지표를 눌러서 보면은 어, 상장 주식수가 제일 적은 게 지니언스 구백사십만 주, 천만 초반, 천만 초반, 천만 중반, 천삼백만, 야, 이천만 주가 다 안되네. 이천만 주가 안 된다는 소리가 회사가 탄탄하다는 소리야. 천만 미만이라는 소리는 굳이 외부에서 자본을 땡겨올 필요가 없어서, 주식을 불릴 필요가 없어서 구백사십만 주. 처음에 창업하고 혹은 상장을 하고 그 주식이 지금까지 그대로 연결됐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다른 말로 무상증자도 할 수 있, 확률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지. 외국인 비율을 제일 높게 보면은 인탑스가 십오 퍼센트, 삼성전자의 뭐 물건을 받아서 삼성에서 나오는 플라스틱 혹은 뭔가 사출 물건들, 휴대폰 케이스부터 시작해서 로봇 이런 것들도 만들고, 최근에는 진단키트도 만들어 팔았고, 지니언스는 와, 지니언스가 시총 팔백억밖에 안 되는데 외국인이 십이 퍼센트나 가지고 있네. 십이 퍼센트. 그 이디알이라고 End Detection Response, 최종 단계에서 젠 발생되는 불특정한 변수들을 다 잡아낸다. 이런 것들. 그 백신, 그 보안, 보안과 관련된 주랍니다. 비투비, 기업들의 백신, 회사들, 조그만한 회사, 큰 회사, 뭐 대기업 이런 걸 뭐 다 떠나서 스파이웨어 있잖아. 스파이웨어, 랜섬웨어 이런 거 걸려버리면 다 날아가 버리잖아, 자료가. 그러면 돈 얼마 내라 그러면은 우리 얼마 줄게, 이런 것들이 해커들이 항상 활동하기 때문에 이런 지니언스는 내가 믿어 의심치 않는데, 이 산업은, 이, 어, 비즈니스는 줄을 들 수가 없는, 근데 시총 팔백억밖에 안 되니까 얼마나 클지 기대되는, 그 중에 십이 퍼센트나 된다는 거지. 외국인. 더블유게임즈 게임회사 십일 퍼센트, 디와이파워 삼 퍼센트, 월덱스 일 점 칠 퍼센트, 코나아이 일 점 사 퍼센트, 코나아이는 지역화폐, 큐브엔터 일 퍼센트, 디엔씨, 아, 디엔씨가 의외로 외국인 지분이 적네. 근데 최근에 많이 올라간다 맞지? 그럼 기관에서 많이 움직이는 것 같다. 고려신용정보 영 점 사 퍼센트. 외국인이 안 들어왔는 거 보니까 이거는 해외로 뻗어나가기 힘들다고 판단했나? 뒤에 거기에 보면은 지니언스는 많이 가지고 있다 맞지? 매출액 제일 높은 순으로 보니까 인탑스가 일 조, 더블유게임즈 육천억, 디와이파워 사천억, 그리고 코나아이 천구백억, 천구백억, 천사백억, 그리고 백억 밑에 지니언스는 삼백억. 요렇게 공장이 없는 게 지니언스, 디엔씨 미디어, 큐브엔터, 고려신용정보, 코나아이가, 더블유게임즈가 공장이 없고, 코나아이, 고려신용정보, 큐브엔터, 디엔씨, 지니언스, 월덱스와 디와이파워, 인탑스는 제조 공장이 있는 회사들이지. 자, 영업이익이, 어, 영업이익률이 제일 높은 게 더블유게임즈 게임에서, 근데 요게 뭐 그거를 갚고 이래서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하여튼 그래도 삼십 퍼센트. 코나아이는 지역화폐라서 좀 요만큼 높은 거고, 디엔씨 미디어가 이제 요만큼 안 나와. 매출이 떨어져서 한 십 퍼센트대, 이천이십이 년, 이십, 이십이 년은 한 십 퍼센트대로 떨어져. 월덱스는 야 이십 퍼센트 제조회사인데, 지니언스도 십팔 퍼센트 잘 나오지. 디와이파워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큐브엔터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요거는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 이십 년, 이십일 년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먹거리를 찾아서 그 굿즈 같은 거, 뭐 이렇게 화장품 같은 거 일본에다가 팔아서 그 매출이 엄청나게 끌어올렸는, 적자를 면하는. 부채 비율 높은 순대로 하면은 코나아이가 육백팔십 퍼센트고 고려신용정보 백사십오 퍼센트인데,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지역화폐다 보니까 지역화폐를 충전하잖아. 충전 삼십만 원 충전하면 삼만 원 디씨 해주잖아요. 그 충전하는 거를 예수금으로 잡아놓는데, 예수금이라는 건 미리 받은 돈, 미리 받았기 때문에 줘야 될 돈이잖아. 기업 입장에서 재무에서는 줘야 될 돈이기 때문에 맡겨놓은 돈으로 인식을 해서 그걸 부채로 잡는 기라. 그러니까 코나아이의 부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코나아이에 충전된 금액이 많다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건 의미 없는 거지. 은행하고 같이 생각해야 돼. 은행도 부채율 높거든. 근데 그거를 부채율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어, 그렇게. 고려신용정보는 백사십오 퍼센트 정상적인 우리나라 회사 기준 부채지. 그러고는 다 백 퍼센트 미만. 특히 더블유게임즈는 십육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만, 사십 퍼센트 미만 이런 데는 뭐 나라에 큰 위기가 와도 맞지? 충분히 견디겠다 맞지? 코나아이도 마찬가지 예수금이니까. 고려신용정보 백사십오 퍼센트인데 뭐 공장도 없는데 뭐, 뭐 판관비나 고정비로 나가지 별로 없잖아 맞지? 고려신용정보는 또 돈을 받은, 받고 신용조사를 해서 돈을 받아내서 원금의 얼마를 자기들이 수수료 떼고 이제 고객들한테 지급해주는 채권 추심업체지. 예전에는 채권 추심하면 자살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러니까 이미지가 안, 어제 안 좋아가지고 기업들이 이거를 직접 하지 않고 이제 대행을 맡긴단 말이야. 이런 그런 기업을 통해서 고려신용정보한테 뭐 뭐 휴대폰 요금 대신 받아도 휴대폰 요금 이 업체에 맡겨가지고 다 받아라. 전국민 휴대폰 요금 뭐 이런 거 있잖아. 있을 수 있잖아. 뭐 케이티, 에스케이, 뭐 엘지 유플러스 이런 데서, 혹은 뭐 다른 또 돈 받을 수 있는 코웨이 이런 데서는 또 매달 전기 돈 받잖아. 그러다 걔네들이 돈 못, 못 갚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럼 그런 거는 이런 데도 맡긴 거지. 안 그러면 자기들이 직접 받아야 되는데 이래 받다 보니까 뭐 이게 불 좀 이렇게 좀 안 좋은 일이 발생되고 하니 이미지가 하락돼서 이런 건 전문적인 어, 추-, 채권 추심 업체한테 맡긴다. 그 중에 상장되어 있는 게 고려신용정보다. 이렇게 이피에스가 제일 높은 게, 주당 순이익이 제일 높은 게 인탑스고, 제조회사인데 와 높다 맞지? 코나아이가 삼천 원, 월덱스 이천사백 원. 와, 큐브엔터는 마이너스지만 어, 흑자로 돌아섰는 상태고. 야, 이피에스 그런, 그래서 피알이 사, 오, 팔, 육, 디엑, 디와이파워, 월덱스, 코나아이. 코나아이는 천칠백만 지역화폐 그 가, 가입자 그 회원도 있지만 지역화폐에서 발생되는 것들에 우리나라 서, 서울, 서울은 코나아이 아니고 인천, 부산, 경산, 뭐 이렇게 뭐 그 경기도 뭐 이런 엄청나게 많은 데서 하는데 퍼가 오밖에 안 나온다. 오밖에. 굉장히 싼 거지. 굉장히 싼 거다 이거. 이거가 변수는 변수가 아니지. 이재명과 연관되었다고. 이재명이 전국민 재난지원금 그거 지역화폐 활성화, 이재명이 공약과 맞물, 맞떨어지는 그런 것 때문에 이게 주가에 영향을 못 받은 거지. 이거는 정말 개싸다 코나아이는 맞지? 그렇다고 회사가 돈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조정일 대표 맞지? 이거 얼마 전에 무상 어, 소, 주식 소각도 하고 백이십억 친가? 하, 이거 안 올라가는 게 이거는 그냥 지금 계속 사모아야 될 타이밍인 것 같고 맞지? 자, 더블게임즈 피알 삼십, 피알 요 삼십 안 나오는데 최근에 물어준 것 때문에 돈을 소송에 져서 그거 천 얼마가 빠져나가서 그 삼십 정도 됐고, 얘들도 십 미만 하던 낮았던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샀고, 큐브엔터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굿즈 팔아서 이제 흑자가 됐고, 디에이씨 미디어가 최근 가격이 주가가 거의 내가 수익 올라가는 것만 해도 한 팔, 오십 퍼센트 정도 되니 이거는 최근에 급성장한 거라서 그전에는 가격대가 좋았는데 지금도 미래를 보면 가격대 괜찮고, 고려신용정보는 금리가 더 올라갈 거니까 또 괜찮고, 이 다 괜찮다 맞지? 다 괜찮다. 디와이파워를 처분을 하고 그 디엔씨 미디어를 더 올리든지 고려신용정보를 더 올리든지 혹은 뭐 코나아이를 더 올리든지 뭐 그렇게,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할 생각. 디와이파워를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판 거는 이제 우크라이나 종식이 되면 좀 더 혜택 그거만 보고 빠질라 그랬는데 그게 안 오네. 그게 왔으면 좋겠다. 끝!